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의 자산은 안전해야 합니다. 믿음 가는 안전자산, 에버리치 우체국 예금보험.
능력 있는 여자와 결혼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얘기하잖아요. 제 생각은 달라요. 능력 있는 여자일수록 딴따다 멋지게 결혼하는 거, 그게 진짜 능력이거든요.
당신의 new를 위한 Get New.
저는 많을수록 좋아요. 저는 궁금한 게 많으니까 확 바뀌거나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바뀌었다고 말하기엔 좀 서운하고요. 나 좀 이뻐진 네이버? 깔끔한 거 되게 좋아요. 익숙해지겠죠?
온 가족이 함께하는 알쏭달쏭 퀴즈쇼.
남도인의 지식충전소.
안녕하세요. 퀴즈쇼 남도애발견 민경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민입니다.
네, 자 정민 씨, 요즘 이 국민응원송으로 싹 떠오르고 있는 노래가 있어요.
네.
뭔지 아세요?
알고 있죠. 랄랄랄라 걱정 마, 곧 좋은 날이 올 거야.
오, 제대로 알고 있네요.
네.
야, 그래요. 좀 요즘 이렇게 좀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좀 웃으면서 힘을 내보자는 의미로 어, 뭐 예전에 나왔던 노래지만 다시 이렇게 인기를 얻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음.
자, 그러면은 우리도 다 같이 힘을 내보자는 의미에서 크게 한번 웃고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야, 이거 참.
웃는다는 게 참 좋은 거긴 한데요.
네. 네.
막상 소리를 내서 크게 웃으려니까 좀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쉽지가 않죠.
네.
근데 오늘 출연하는 이분들은 참 잘 웃으실 것 같습니다. 자, 웃음이 매력적인 한국웃음치료연구소 회원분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이걸 리더하겠습니까? 이따위로 하면 집어치세요!
회사에서 치고,
아이고, 이번 달도 적자네 그려.
가계부 보면 한숨만 나오고,
모든 게 그대를 우울하게 만드는 날이면 신나게 웃어봐요.
<laughs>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는 사람들.
우리는 웃음전도사
여러분께 웃음의 힘을 전해드릴게요.
아, 네, 자, 먼저 스마일 팀입니다. 한국웃음치료연구소 회원분들 대표해서 조정호 씨, 조정화 씨, 그리고 조정문 씨 나오셨고요. 주장으로 떡배 씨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근데 경수 씨, 세 분이 이름도 좀 비슷하고 외모도 좀 닮으신 것 같아요.
예. 음. 음. 아니, 그러니까요. 조정호, 조정화, 조정문 다 조정이에요.
음.
<laughs> 아니, 뭐 세 분이 어떤 관계가 되세요?
아, 저희가 삼남매입니다.
아, 남매.
어.
아니, 그러면 예.
아니, 그러면 남매가 어떻게 웃음 치료사를 세 분이 다 하시는 거예요?
아, 아, 저희 가족이 다 종합병원입니다.
예, 어떻게 뭐 그런 계기가 있나요? 네.
아, 어머님부터 모든 가족이 아프고 저희 큰형님은 또 이렇게 암투쟁 중이고 저도 이렇게 또 이렇게 청각장애 오 급에다가 그리고 귀까지 안 들리고 또
음.
음.
청, 그리고 말까지 못하는 말 더듬이인데 이게 우울증 고치려다가 웃음을 배웠던 게 저희 가족 삼남매가 이렇게 웃음치료 연구소를 개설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웃음을 전국에 방방곡곡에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음.
사방사방.
와. 알겠습니다.
네.
자, 세 분의 조정 가문. 어, 그래요. 조정 기간을 거쳐서 저희가 사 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떡배 씨.
네.
근데 또 웃음 치료에 또 본인도 일가견이 있으시잖아요.
음, 저도 저 일각이 아니라 제 별명 자체가 웃음 전도사, 다 그 타이틀이 있습니다.
뭐 웃음 전도사라기보다는 사실 떡배 씨는 외모에서 개그적인 요소가 가득하잖아요.
음.
네.
참 퀴즈쇼 남도의 발견을 퀴즈쇼가 아니라 항상 개그 프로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퀴즈를 맞추는 분들보다는 남들을 어떻게 좀 웃겨보려고 그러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웃기는 것도 좋지만 좀 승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걱정 마십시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팀 만나봐야겠죠?
네, 두 번째 팀은 어디죠?
네. 네. 끼와 열정으로 똘똘 뭉친 팀입니다. 빛고을 문화예술봉사단 회원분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각양각색의 사람들, 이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혹시 벨리 댄스를 배우려고?
아니에요.
아하, 우리 것은 좋은 것이오. 판소리 배우려고?
딴 데 가서 물어봐.
그럼 신바람 노래교실?
아니에요. 우리는 빛고을 문화예술봉사단입니다.
광주 예술인들이 뭉쳤다. 문화적으로 소외받는 사람들을 위해 무료 공연을 하는 빛고을 문화예술봉사단.
우리의 끼와 열정을
스튜디오에서 모두
보여드릴게요. 빛고을 문화예술봉사단 화이팅!
네, 빛고을 팀입니다. 빛고을 문화예술단 봉사단을 대표해서 김정순, 허미라, 주성심 씨, 그리고 주장으로 장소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뭐 다양한 이렇게 예술인들이 오늘 뭉쳤는데 뭐 세 분이 각자 어떤 이 공연을 하실 때 역할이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주성심 씨 어떤 역할 하세요?
네. 저는 엠씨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 네.
허미라 씨는요?
저는 미녀 하고 있습니다. 네.
미녀. 자, 우리 우리 김정순 씨는요?
가요도 하고, 음, 판소리도 하고.
네. 판소리도 하시고요.
아우, 참 다양하네요. 다양한
그러니까요.
네, 저는 트롯을 맡고 있습니다.
정말.
아, 그래요.
<laughs> 정말 예술인들의 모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음.
주성심 씨는 이 예술단이 뭐 올해 이천구 년도 좀 새로운 계획 있으세요?
네, 이천구 년도에는 특별히 또 이렇게 지난해 안 했던 그 영화 상영을 할 계획이에요.
음.
예, 그 공연만 하다 보니까 좀 무료도 하잖아요.
음.
그래서 영화 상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주 이 회로 하려고 한 백 회 정도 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자, 우리 뭐 장소라 씨도 같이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저도 빛고을 팀을 보니까 제가 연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게다가 노래를 하고 있으니까 뮤지컬이나 악극이나 신파극 쪽으로도 한번 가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다음에 기회 되면은 저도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우리 소라 씨는 뭐든지 잘할 것 같아요.
불러주십시오.
그러니까요.
퀴즈도 잘 풀잖아요.
음.
우리 여성 네 분이 예술인들의 모임이니까 정말 그 마음만큼 모아서 오늘 퀴즈도 열심히 잘 푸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퀴즈 여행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코너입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남도의 퀴즈!
퀴즈! 네, 이번 주에도 역시 일 점짜리 문제와 이 점짜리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이 점짜리 문제에는 키워드가 제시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 키워드가 제시가 된 이후에 각 팀들은요, 찬스를 오늘 전체에 통틀어서 딱 한 번씩만 쓸 수 있습니다.
네.
오.
자, 그래서 그 찬스에서 문제를 맞힐 경우에는 점수가 두 배가 되고요.
네.
맞추지 못했을 경우에는 일 점 감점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화면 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적인 리포터 배민수입니다. 네, 여러분 눈이 내리고 있어요. 저는 이 눈을 보고 있으니까요. 일곱 난장이와 함께했던 그 행복한 그 시절이 떠오르네요. 정말 행복했었는데. 그런데 제가 아버님 눈을 뜨게 해드리겠다고 임당수에 퐁당 몸을 던진 후 꼬리에 지느러미가 나는 바람에 바닷속에서 살게 되었죠. 그런데 유리구두가 어떻게 맞게 되어서 왕자님과 또 다시 행복하게 살게 되었는데요.
동화 속 주인공은 다 나오는데요.
그러다가 임금님이란 당나귀기!
그러니까요.
라고 외치는 바람에 궁에서 쫓겨나고 말았죠.
사람이 날씨가 추우면 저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laughs> 네, 믿거나 말거나. 네, 요즘 날씨가 춥다고 해서 방 안에만 계신 분들 정말 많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알찬 겨울 퀴즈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네, 남도의 퀴즈 열두 번째 여행지는요. 영산강 문화의 뿌리, 생명의 땅, 나주입니다.
남도의 젖줄 영산강이 휘감아도는 천년고도 목사골 나주. 남도의 퀴즈 이번 주엔 나주로 겨울여행을 떠납니다.
이러니까 더 운치가 있네요.
그러니까요.
겨울 여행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눈 구경이겠죠.
와, 러브스토리가 떠올라요.
민순 씨를 반겨주기라도 하듯 때마침 나주는 곱디고운 눈 세상입니다. 천방지축 우리의 배민순 리포터.
와.
우, 눈밭을 뛰노는 강아지 마냥 신났는데요.
참, 혼자서 영화 찍기 쉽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저랑 눈싸움 하실래요?
빨리 눈, 저 좋은 사람 만나야 될 텐데. <laughs>
싸움을 걸어요, 민순 씨. 마침내 등장한 겨울 스포츠의 결정판. 지금까지의 노래는 몸풀기에 불과하다.
그렇죠.
바로
최고죠, 저거.
우리 어렸을 때 저 안에다 뭐, 뭐, 뭐 넣죠?
타기인데요.
안에다가? 안에다 좀 이렇게 집세?
아직도 비싼 스키장을 이용하십니까?
지푸라기.
올겨울엔 비료포대를 이용해보세요.
<laughs> 야, 집세 오랜만에 듣네요. <laughs>
혼자 놀기에 달인 우리의 민순 리포터 급기야 영화 속 주인공처럼 눈밭 구르기를 시도해보는데요. 어쩐지 쉬워 보이진 않는군요.
죽겠다.
아, 아, 왜 이렇게 이게 안 올라가지? 내가 살이 쪘나? 아, 어, 이거 보세요. 여기 산이 언덕이 있어요.